할머니는 미쳐서 이제 할아버지 집에서 할아버지 집에서 있다니. 할아버지, 할머니는 왜 미쳤어요?
그러게 어떤 과일을 어떤 어, 뭐냐 어떤 상한 음식을 먹었다는데 어, 그래서 어떤 상한 음식을 먹고 그렇게 됐다네.
친구가 이러는데 할아버지가 정신을 잃으셨어요. 도망치도록 해요. 할아버지 뭐 먹으셨어요?
어, 나도 상한 귤을 먹었다나.
어? 할머니, 아, 할아버지가 틀리... 잠깐만. 아, 아, 잠깐만, 이게 뭐야? 아, 뭐야, 나 왜 캐릭터가 이래?
아유, 너를 잡아주도록 하지.
아, 근데 진호는 어디 갔지?
신호고 아니 기다리라고 했잖아, 근데.
어, 할아버지 집에 이런 거 없었는데.
그렇게
할아버지는 너무 사악해. 됐다, 이제야. 일 인칭. 근데 나 왜 자꾸만 이
너를 잡아주도록 하지. 혜빈아, 너 어딨니? 안 알려줄 거야.
할아버지는, 할아버지는 우리 할아버지가 아니야.
어... 할아버지야, 할아버지, 너희 할아버지잖아. 아니에요.
잠깐만, 이건 진호 목소리? 아, 어떡하지? 지금 안 되겠어. 할아버지를 경찰에 신고해야겠어. 여보세요, 여기 일일이죠? 우리 할아버지가 미쳤어요.
아니, 그게 무슨 뭔 소리예요?
아, 그렇다면 나갈 수밖에. 할아버지, 제가 미안한데 다시, 다시 왔어요.
왜 온 거냐? 너를 잡아주도록 하지.
신호 도망쳐. 오, 이번엔 나 잘한다. 잘할 자신 백 퍼센트.
<laughs> 잘할 자신 넘칠 거야.
할아버지!
아, 뭘 왜 이렇게 할아버지한테 하나하나 거리.
뭐야?
너한테 벌을 주도록 하지. 양, 얘들아.
사, 뭐야? 탈출을 못하면 진호가 죽는다고요?
맞아, 진호는 이미 감옥에 갇혀 있어.
진, 띠띠띠. 진호야, 너 괜찮아?
어, 괜찮아, 괜찮긴 하지만 너무 무서워.
너 지금 죽을 것 같아?
몰라, 누나가 알아서 해.
이거 여기로. 응. 할아버지 죽었어요. 할아버지는 저한테.
아, 여기.